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어유, 저분께서 최고.
예.
가세요.
네, 금호화순스파리조트 셋째 날 아침 메뉴를 소개해 드리겠어요.
따끈따끈한 밥이다.
따끈따끈한 밥이에요. 그 다음에 언제, 언제나 자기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김치.
진미채인가 이거?
볶은 김치인가?
아니에요. 이거 일반 김치인데 저렇게 볶은 김치 같아요.
아. 아, 일반 김치인데.
이게 진미채인가요?
진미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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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징어채인가?
진미채.
어?
예, 오징어채를 진미채라고.
진미채라 그래요? 아, 그 다음에 땡땡땡 김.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식 오찬이에요.
매일 오찬.
그리고 어, 아이들을 위한 메뉴예요.
피시 동그랑땡.
그리고 미트리 치킨?
치킨
치킨 너겟 따가네. 이거는 뭐야?
이거는 동그랑땡인데 약간 약간 좀 없는.
<laughs> 동그랑땡이야? 그리고 미역국입니다. 미역국 감사합니다. 네, 아이들이 아침에 에, 짐을 싸서 이제 차에 정리하고 아침 먹습니다. 맛있어요? 아, 저 떨어졌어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좋은 아침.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Good morning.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지금까지 아침 메뉴 소개해 드렸습니다. 역시 어캠 최고예요.